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영적인 성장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때로는 눈앞의 현실이 너무나 거대해 보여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에 휩싸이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보이는 세계를 넘어 보이지 않는 세계의 원리를 탐구하고자 합니다. 바로 믿음이라는 강력한 힘에 대해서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되어 주십시오. 구독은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 함께 걸어가겠다는 따뜻한 약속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제 감정이나 눈에 보이는 현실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하나님께서 이미 저를 위한 길을 예비해 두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언약, 그분의 변치 않는 약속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이 진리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성경의 히브리서로 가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라고 불리며 믿음으로 살았던 위대한 선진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참으로 심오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과 소망의 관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는 믿음, 소망, 사랑이 세 가지가 항상 필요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기서 소망은 믿음을 위한 청사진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희망이나 바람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아, 그렇게 되면 정말 좋겠네요. 라고 말하는 것은 성경적인 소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막연한 바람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소망은 확실한 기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분명한 근거 위에서 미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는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을 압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확신, 그것이 바로 소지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그 청사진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실체, 바로 물질입니다. 보이지 않는 소망을 보이는 현실로 가져오는 힘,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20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믿음의 본질에 대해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의 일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이 말씀은 히브리서의 핵심 주제와 연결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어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아버지께 나아가셨다는 놀라운 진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깊은 계시를 아라비아 광야에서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갈라디아서 한 장을 보면 그가 사람에게서 배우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았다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하늘에 이끌려 올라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비밀을 듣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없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12 제자 중 하나인 도마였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고 흥분하여 말했지만 도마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그는 정직했지만 그의 믿음은 보는 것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여드레가 지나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문들이 굳게 닫혀 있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적인 몸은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제자들 가운데 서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은 도마가 다른 제자들의 증언을 믿을 수 있었다는 점을 지적하셨습니다. 도마는 지난 3년 반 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며 수많은 기적을 목격했고 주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내 눈으로 봐야만 믿겠다고 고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기 원하면서 도마와 같은 믿음의 수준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음으로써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의 상황이 절망적일지라도 성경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만 내 상황은 달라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도마의 믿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감정이나 상황보다 더 위대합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상처를 만진 후에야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향한 위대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다행히도 도마는 그 이후로 더 이상 의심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고 전승에 따르면 다른 제자들처럼 복음을 위해 순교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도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붙잡으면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믿음의 영은 말하는 영입니다. 믿는다면 우리는 마땅히 그것을 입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단순히 지식으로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감자로 비유해 볼까요? 감자의 모습을 기억하고 맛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는 결코 배부를 수 없습니다. 감자를 직접 먹어서 내 몸의 일부로 만들어야 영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암송하는 것을 넘어 그 말씀을 내 눈으로 보고 내 입으로 선포하며 내 영혼의 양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약속들을 내 손으로 직접 써보고 그것을 소리내어 읽어보십시오. 다른 누구의 말이 아닌 바로 당신 자신의 목소리로 선포된 말씀은 당신의 잠재의식 가장 깊은 곳에 뿌리내릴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는 과거에 밖에서 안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의 인정, 물질적인 성공, 외부의 환경에 따라 우리의 내면이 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안에서 밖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고 변화시키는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장 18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눈으로 보는 모든 것, 재정 문제, 건강 문제, 관계의 어려움들은 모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그것들은 변할 수 있는 대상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그분의 사랑과 능력은 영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믿음으로 선포해 봅시다. 저를 따라 해주십시오. 나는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내 감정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내가 믿는 것에 따라 움직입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느낌이 있든 없든 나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그것은 피로 맺은 언약이기에 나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습니다. 더 많이 배울수록 우리가 얼마나 아는 것이 적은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걷고 보는 것으로 걷지 않습니다. 이 원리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마가복음 11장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시장하셔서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나무에 가셨지만 열매를 찾지 못하셨습니다. 성경은 아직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고 기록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나무를 향해 선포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단 9단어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자들은 그 무화과나무가 뿌리부터 완전히 마른 것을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놀라 외치자 예수님께서 믿음의 위대한 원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믿음은 문제에 잎사귀를 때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제의 뿌리를 향해 말씀으로 저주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문제의 근원으로 곧장 들어가 그것을 말려버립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즉각적인 행동을 요구합니다. 기도하는 그 순간, 선포하는 그 순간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현실이 될 때까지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믿음이 역사하기 위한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용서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믿음은 용서하지 않는 마음속에서는 결코 역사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 누군가를 향한 미움이나 원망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의 통로를 막는 댐과 같습니다. 혹시 오래전에 상처나 잊고 있던 잘못이 떠오르거든 즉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상처 준 사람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하고 축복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믿음이 단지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영적인 실체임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보는 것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부름받았으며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현실을 창조하는 힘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믿음의 역사는 사랑과 용서의 토대 위에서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 믿음의 원리를 적용해 보십시오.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거대한 산이 무엇입니까? 그 산을 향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새로운 피조물이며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들은 모든 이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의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전진하게 하소서. 우리 입술의 고백이 삶의 기적을 창조하게 하시고 용서와 사랑으로 믿음의 통로를 활짝 열게 하소서. 모든 가정과 일터 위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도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귀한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님 안에서.